오늘은 정직이라고 하는 성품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뭐라고요? 정직. 정직의 정의 아는 사람? 시작. 정직이란 시작. 어떠한 상황에서도 생각, 말, 행동을 거짓 없이 바르게 표현하여 신뢰를 얻는 것. 좋은나무성품학교 정의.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정직하면 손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 나도 그래요. 정직하다가 손해본 일 많거든요. 이런 사람 있어? 있어. 어떤 일을 당했는데? 엄마한테. 엄마한테 정직하게 말했더니 혼내셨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런 경우도 있지만 보통 정직하게 이야기하면 너의 정직이 훌륭하구나 이렇게 칭찬해 주시죠. 그죠? 네. 오늘은요. 오늘의 말씀, 네, 정직한 왕 히스기야의 이야기. 누구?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 들어본 사람 손 좀 들어보세요. 히스기야 왕. 어느 나라 왕인 것 같아? 조선시대 왕인 것 같아? 이스라엘. 똑똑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 와, 맞아. 이스라엘인데 이스라엘이 나중에 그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에 솔로몬의 아들이 말이지 하나님께 잘못한 게 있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말이지, 신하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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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을 좀 도와주세요 하고 얘기했더니 히스기야 왕 아니고 다른 르호보암이라는 왕이 가만히 하다가 친구들을 잘못 새겼어요. 그러니까 친구 잘 새겨야 돼. 친구들이 야, 한번 혼내줘 혼내줘 뭐 이래가지고 이 왕이 교만하게 말했어. 우리 아버지 왕 시대는 요만했다면 내 시대는 이만해 이렇게 말했어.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세금을 요만큼 받았다면 나는 이만큼 받을 거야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다 등을 돌렸어. 그리고 그 다윗 왕의 아들이 솔로몬 왕, 솔로몬 왕의 아들이 무슨 왕이었지? 르호보암 왕. 근데 이 3대에서 무너져 버렸어, 이스라엘이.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이 반쪽이 쭉 나눠졌어, 우리나라처럼. 그래서 남유다, 북유다 이렇게 남북으로 갈라지게 생겼지. 오늘 히스기야 왕은 남쪽에 있는 이스라엘 남유다 왕 13대 왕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다윗 왕도 돌아가시고 솔로몬 왕도 돌아가시고 르호보암 3대 왕이 그렇게 됐으니까 그 다음 왕들이 하나님께 잘했을까 못했을까?
맞아. 잘한 왕도 있었고 못한 왕도 있었어. 그런데 문제는 잘한 왕이 있을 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상을 제거하고 이런 왕 시대에는 부흥했다가 또 어떤 왕은 하나님이 어딨어 이러면서 하나님을 또 무시했던 왕은 또 폭삭 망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민족이 많으면 나라가 부강해. 그런데 하나님을 없다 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는 시대가 팽배해지면 나라가 흔들거리고 전쟁이 일어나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지. 그런데 13대 왕 히스기야 왕은 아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던 왕이에요. 어떤 왕? 무슨 왕? 정직한 왕. 어떻게 정직했냐면 뭐야? 우리 조상이 섬겼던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긴다고? 안 돼. 우상은 안 돼. 하나님은 우상을 제일 싫어하셔. 그러면서 하나님 외에 섬겼던 다른 신들, 우상들을 막 없애버리고 신당을 부서뜨리고 그리고 하나님만 경외하세요 하면서 정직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그렇게 했던 왕인 거예요. 하나님이 어떠셨을까? 기쁘셨을까? 슬프셨을까? 기쁘셨어. 그런데 어느 날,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그 시대는 굉장히 번창하고 번성했던 나라였는데 슬픈 일이 생긴 거야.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린 거야. 죽을 병. 그래가지고 이사야 선지자가 왔어. 임금님, 이제 임금님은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이제 죽을 준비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이랬어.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너무나 슬펐어. 아직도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고 아직도 내가 하나님께 해야 할 일이 많고 내게 주신 사명이 많은데 나는 지금 죽을 수가 없어 하면서 슬펐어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등을 돌려 벽을 쳐다보면서 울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한 거야. 하나님, 하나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얼마나 하나님을 위하여 정직하게 행했는지 기억하세요.
제가요, 간사하게 하나님 섬겼다가 다른 신 섬겼다가 여기 섬겼다가 저기 섬겼다가 안 하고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겼어요. 저는요, 하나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정직한 사람이에요. 저는 정직하게 행동했어요. 그래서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살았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동했는지 하나님 기억하시라고. 와, 저는 이 히스기야 왕의 기도가 너무 멋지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쟤는 참 정직한 애야, 이것도 좋지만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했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어, 이렇게 스스로 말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봐봐. 사실은 이게 진짜야. 이게 저는 이사장님은 최고라고 생각해. 다른 사람 앞에서 우리는 착하게 행동할 수가 있어. 교양 있는 척 말할 수 있어. 그리고 착한 일을 많이 하면서 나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요, 이렇게는 말할 수 있지만 진짜 자기 마음 중심에 나는 하나님을 진짜 사랑해요. 나는 진짜 정직하게 행했어요. 하나님, 내가 얼마나 정직하게 행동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 그게 진짜 사람, 진짜 정직한 사람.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그렇게 말한 거야. 죽을 병이 들려서 이제 곧 죽는다는 슬픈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한 거야. 당당하게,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어요. 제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게 살았어요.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내가 이제 죽을 병에 걸리면 하나님 손해 아니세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와, 멋지지 않아요? 멋져요, 안 멋져요? 멋져. 그래서 박사님도 히스기야 왕의 기도처럼 그렇게 살고 싶어. 그래서 누가 이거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박사님에게 하라고 한 말을 말씀대로 살고 싶은 거야. 너희들도 그렇지? 너희들도 그렇지? 그게 또 있어. 또 누구냐면 다니엘 알아? 다니엘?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잖아. 포로로 잡혀갔는데 다른 애들은 잡혀간 애들 중에 다 왕족이고 귀족의 자녀니까 그 나라 임금님이, 바벨론 임금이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으면 이거 먹어. 이거 먹으면 얼굴도 이뻐지고 튼튼해져. 그런데 그 음식은 다른 우상에게 절했던 음식이거든. 바벨론은 다른 신을 섬겼어. 하나님 외에 바알이라는 신을 섬겼거든. 근데 다니엘은 이거 먹으면 안 돼. 우상에게 절했던 거 나는 싫어. 나는 하나님만 경외할 거야. 왜냐하면 바벨론 왕이 그 우상에게 절했던 음식을 하나님 믿는 백성들에게 먹이는 이유는, 야, 이제 너 그 땅을 떠나왔으니까 너희들은 이제 우리 포로니까 이 땅에서 같이 살려면 우리가 믿고 있는 바알이라는 신을 섬겨. 괜찮아. 그냥 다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사는 거야. 이런 뜻이거든. 그런데 다니엘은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거절했어. 그것도 아주 겸손하게. 이게 성품이야. 성품은 한 사람의 생각, 감정, 행동의 표현이야. 그러니까 거칠게 표현하지 않고 예의 바르게 표현했어. 자기 생각을, 자기 감정을. 이딴 거를 나한테 먹으라고요? 말도 안 돼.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요? 나는 5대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이거 먹으라고요? 나 먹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화내면서 말 안 하고 다니엘은 어떻게 했어? 겸손하게, 저희는 이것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안 돼. 너 이거 안 먹으면 너희들 얼굴이 초췌해지면 나 죽어. 시녀가 그러니까 환관장한테 주의 종을 시험하여 보사. 저희가 열흘 동안 이 음식 안 먹고 물과 야채만 먹고 우리 얼굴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그 다음에도 저희가 얼굴이 나빠지면 그때 얘기해요. 이런 식으로 지혜롭게 다른 사람의 감정을 안 상하게. 행동은 어떻게? 크게 예의 바르게. 시작. 예의 바르게. 생각은 어떻게 하게? 정직하게. 따라해봐요. 생각은 어떻게 하게? 정직하게. 감정은 어떻게 하게? 차분하게. 시작. 차분하게. 행동은 어떻게? 예의 바르게, 매너 있게. 그게 크리스찬이야. 그런데 다니엘이 그렇게 했잖아. 그러면서 그곳에 가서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니까 하나님은 다니엘을 축복해 주셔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 그곳에 있는 모든 박사들보다 10배나 똑똑하게 했다 그랬어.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다니엘의 이름이 하나님만이 나의 재판관. 따라해보세요. 하나님만이 나의 재판관. 그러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의 판단에 의해서 이랬다 저랬다 할 거 아니야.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재판관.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뜻에 맞게 정직하게 행동할 거야. 이렇게 결심한 거지. 이게 성품이에요. 히스기야 왕도 오늘 그런 모습을 보여준 거야. 사람들한테 애걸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야, 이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임금님 아니야. 임금님이 아니라 의사를 데려와. 의사. 내가 왕인데 못 고칠 병이 어딨어? 나를 고치는 의사한테는 이만큼 금은 보화를 줄게. 이렇게 안 하고 히스기야는 누구에게로 갔어? 누구에게로 갔어? 하나님께 갔어. 그리고 너무 멋진 기도를 한 거야. 하나님, 지금까지 내가 행동한 것들 아시죠? 내가 얼마나 정직하게 행동했는지 아시죠? 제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기뻐했는지 아시죠? 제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아시죠? 그런데 나한테 죽을 병을 주시다니요. 하나님, 나 이 병을 건져주시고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을까, 안 들어주셨을까? 들어주셨어요. 정직의 유익은 신뢰예요. 따라해봐. 신뢰. 신뢰. 신뢰가 뭐냐면 excuse me가 아니고 트러스트야. 신뢰, 믿음, 의탁, 트러스트, 의지해요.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정직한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데 신뢰를 주시는 거야. 신뢰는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이 하는 거라면 나는 믿어. 저 사람의 생각은 옳은 생각일 거야. 나는 신뢰해, 트러스트해. 이런 의미거든. 이게 복인 거예요. 히스기야 왕은 누구에게 그 신뢰를 받았나? 누구에게? 누구에게? 백성에게? 누구에게? 하나님께 받았어. 이게 최고야. 야, 박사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께 신뢰를 받는 사람. 하나님께 신뢰를 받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에게 신뢰라는 말이 유치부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 믿음을 주는 사람, 하나님께. 그래도 신뢰라는 단어가 너무 좋은 단어니까 옆에 있는 친구에게 당신은, 너는 하나님께 신뢰받는 사람이야. 시작. 너는 하나님께 신뢰받는 사람이야. 또 옆에 있는 친구에게 시작. 너는 하나님께 신뢰받는 사람이야. 우리가 살면서 그런 소리를 듣는 사람 최고의 축복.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신뢰를 받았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을까? 기적을 만들게 해준 거야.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 시켜서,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이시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바로 들을 수도 있지만 또 못 들을 수도 있거든. 그럴 때 이렇게 선지자를 사용하셔서, 우리는 지금 말씀이 있으니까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알 수 있지만 선지자를 보내셨어. 그래서 이사야가 왕한테 왔어. 임금님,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임금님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15년을 더 살게 해주셨어요. 몇 년?
15년. 그랬더니 히스기야 왕이 정말 내가 이제 15년 당장 죽지 않고 15년을 살 수 있다고? 네, 진짜예요. 그래? 그런 기적이 나한테 일어난다고? 하나님이 그 기적을 임금님에게 주셨는데 선택해 보세요. 그걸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자, 해 그림자가 해 이렇게 기울기를 15도 뒤로 가게 할까요? 앞으로 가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 그랬더니 히스기야 왕이 무엇을 선택했을까? 날씨는 이 날짜 이 시간은 자꾸 앞으로만 가는 거니까 나는 하나님의 기적을 뒤로 뒤로 물리기를 원하네. 그런데 진짜 하나님이 뒤로 15도 가게 하셨어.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15년 동안 더 건강하게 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었대요. 오늘 우리 직스 친구들은 정직의 성품을 배우는 첫날이에요. 정직, 모든 생각, 감정, 행동을 바르게 표현하여 신뢰를 얻는 것. 이것이 성공하는 사람의 지름길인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거짓말하고 가짜를 진짜처럼 둔갑하고 그리고 과학이 우상이 되고 과학은 증명하는 학문이야. 그러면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세계를 정직하게 증명해야 되는데 마치 그게 진리인 것처럼 탈바꿈해서 사람들을 속이는 거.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지. 너희들이 과학자가 되든 의사가 되든 교사가 되든 정치가가 되든 그리고 법을 만드는 사람이 되든 국회의원이 되든 정치가가 되든 예술가가 되든 미술가가 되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진리대로 정직하게 믿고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정직한 성품으로 생명을 15년이나 얻었다는 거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 죽는 것이 얼마나 인생이 죽으면 끝인데 15년을 정직하게 행했기 때문에 더 선물로 받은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으면서 하나님, 나도 열심히 공부해서 히스기야 왕처럼 많은 백성들을 정직하게 인도하는 사람이 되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신뢰받는 사람이 되겠어요 하는 친구들 손 들어보세요. 정말? 그러면 이 하나님께 드리는 약속으로 손을 모아보세요. 그리고 너희들의 음성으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정직한 영을 우리 안에 새롭게 하여 주셔서 생각, 감정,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진리대로 선포하고 진리대로 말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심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열심히 정직하게 공부해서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심을 말할 수 있는 실력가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께 신뢰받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가질 거예요. 여러분, 통성기도 알아요? 하나님 아버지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꼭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 모든 기도를 들어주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앞으로 나아갈 때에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시작. 하나님, 우리 직스 친구들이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정직하게 배우게 하옵소서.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정직하게 공부하게 하시고 정직하게 말과 행동들을 가다듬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인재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 직스 친구들에게 오늘 정직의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공부하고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함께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 모든 것들 위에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심을 나타내는 귀한 사람들이 되게 하시며, 우리 친구들이 공부할 때에 무엇을 하든지 왕이 되든 정치가가 되든 하나님 법조인이 되든 의사가 되든 과학자가 되든 하나님 교육자가 되든 예술가가 되든 하나님 앞에서 진리를 말하는, 하나님 앞에서 인정함을 받고 신뢰를 얻는 그런 친구들이 되겠다고 결심하는 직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하나님, 오늘 정직의 성품으로 예배하는 첫날입니다. 하나님, 정직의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톡톡 튀고 하나님의 영으로 새로워지는 귀한 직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히스기야 왕처럼 인생에 있어서 어려운 내 힘으로 풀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 그동안 하나님을 왕으로 모셨던 정직한 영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시며 그 문제를 돌파하는 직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신뢰를 받는 사람, 사람 앞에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공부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작은 재능들이 살아서 아버지께 쓰임받는 귀한 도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가게 하고 하나님이 진리이심을 선포하면서 정직하게 이 땅 가운데 살아내는 귀한 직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박사님이 축도하고 마칠게요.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선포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고 죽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연약함에서 벗어나 강건하고 튼튼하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과, 그리고 우리를 오늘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시며 매일매일 새롭게 거짓을 없애고 진리 가운데 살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우리 모든 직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아멘.